앞에 화면 보시면은 보건의료 행정과 나오고 다정하면서 건강관리 보험 포함해서 세심하게 해주는 애인이랑 vs 보건의료 행정을 안 나오는데 불친절하지만 돈이 많아서 돈으로만 케어해주는 애인 이제 둘 중에 하나를 뭐가 더 나은지 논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어,
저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게 낫지 않나.
어, 나도 첫 번째 거, 전자.
아, 이미지를 좋게 가져가시겠다?
아,
아니, 왜 이미지 이거 보고, 그냥 사람이 먼저지.
그쵸. 사람이 먼저인데 불친절하다?
응, 사람이 먼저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그치.
아닌 것 같아. 사람으로서.
아, 나는, 음, 보야?
너는? 음, 당연히 애인이 먼저지. 어?
막, 아니,
속물이야?
아, 나는 돈이, 돈이 더 좋아.
어, 속물이시네.
돈.
불친절하잖아. 근데 부- 여기서 불친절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불친절하면 나도 똑같이 불친절하게 하면 돼.
그 애인이 돈을 딱 잡아가지고 얼굴에 던져요. 누나도? 얼굴, <laughs> 누나도 만약에 애인이 아프면은 똑같이 돈을 얼굴에 던진다?
그 순간 때 애인이 아니잖아.
그 돈이 얼마인지 일단 확인해. <laughs> 얼마인지 일단 확인해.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너무 적어.
적다.
내 이 굴욕을, 굴욕을 청산하기 너무 적어. 그러면 이제 참아.
감정 쓰레기통이네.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참아.
좋아하면서도 행동만 불친절한 거 아니야?
아,
그치.
어, 그러면, 어, 그러면, 그럼 돈도 받고 어차피 행동만으로 하니까 마음만으로, 마음만으로도 가능하지 않나?
츤데레다? 그럼 이렇게 봐도 될까요?
음,
보건의료 행정학과를 안 나왔어요.
음.
애인이. 근데 어, 그냥 돈 하나만 준다고 그걸 완전히 케어가 될까요? 보건의과 뭐 뭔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돈만 주는데 이렇게 던져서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건 애인이 아니라니까 던지면은.
병원에!
우리나라가 또 그런 거 되게 잘 돼 있잖아.
의료보험?
그치. 의료보험 되게 잘 돼 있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솔직히 보험이 너무 많기도 하고, 그냥 케어 충분히 할 수 있, 있을 것 같아.
음,
돈만 많으면.
돈만 많으면 된다.
그러니까 이제 물론 다정다감하게 이렇게 막 챙겨주면서 이렇게 막 챙겨주면서 어?
저는 마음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차라리 차라리 음 아무리 돈이 많더라도 불친절해서 나를 아예 케어를 못 해준다. 그냥 차라리 그대로 있을게요. <laughs> 차라리 그대로 있을게요. 그냥.
어 나중에 너가 죽거나 너가 정말 너무 아파가지고 막 그게 티를 안 낼래 안 낼 수가 없잖아. 만약에 같이 데이트를 하다 보면은 그러면 만약에 그걸 나중에 알았어.
음,
그럼 엄청 서운할 거야.
그래요. 말해, 말해주세요. 어떻게 저랑 같은 저랑 같은 저랑 같은 의견이세요.
커버해, 커버, 커버쳐. 빨리 커버쳐.
아, 뭐 뭐라고? 다시 한 번만.
다정한 사람인데 돈이 없, 없으면 내가 차라리 말 안 하고 그냥 계속 아프다가 죽겠다. 이런 거잖아, 지금.
음, 좋은데?
뭐가 좋은데?
그냥 뭐 서로 이제 감정적으로
감정
미야오 미야오 나 못하겠다고. 호야호.
결과는 보건의료행정 안 나왔는데 돈이 많은 애인이고요. 이상하다.
자, 그 팔 올리는 소리가 앞에서 들렸는데 <laughs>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돈이 좋아.
나한테, 나한테 설정 당한 거지. 우리한테 설정 당한 거지.
야, 이 논리 갑이다.
음, 돈이 갑이다.
돈이 갑이다. <laughs> 예, 이, 이분 돈이 갑이랍니다.
저번에.
과제가 적은 대신에 상대평가 vs 발표가 많은 대신에 절대평가.
음,
음, 개인적으로 과제가 적은 대신에 상대평가였으면 좋겠어. 왜냐면 과제가 너무 많으면은 많으니 아니 발표를 어? 어. <laughs> 과제가 적은 대신 내가 공부를 해가지고 다 발라버리는 거지.
형이 발렸어.
참 잔인하겠다.
형이
왜? 나 이번 시험 잘 봤어 그래도 나름.
그거 내가 도와줘서 그런 거다.
보야호.
아니, 과제 발표 둘 다. 아니지, 그게 아니라 그냥, 그냥 발표 자체가 싫다.
진짜 머리 틀렸다.
저는 후자로 갈게요. 왜냐면 과제가 적어도 공부를 한다는 보람이 없으니까 발표는 해도 조금 내용 들어가잖아요.
음,
근데 과, 만약 과제가 적은 대신 상대평가다?
음,
근데 그때는 제가 공부를 하, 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그러면은 자신이 없다.
잘 볼 자신이 없다.
절대평가라서 확실히 애들이랑 1학년 때는 좀 확실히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많은 것 같아, 내 생각엔.
음,
맞아요. 아까 말하신 대로 과 그 과제라면 팀플 과제가 되게 많았어가지고 아까 말한 대로 친해질 기회가 되게 많았고 그리고
아, 팀플 과제가 많아서 친해졌다고?
친해질 기회가 많아서 좋았다.
어, 친해졌어? <laughs> 친해졌어, 정원아? 친해졌다고 생각해?
저희 학, 아 나만?
너만 친해진 것 같다고 생각한 거 아니야?
나만 친해졌다 생각했다? 일단은 저희 학과에 남자 남학생 4명, 저 포함해서 4명 이거 확실히 친해졌다고 생각하거든요.
난 너랑 한 적 없는데.
아, 그러니까 우리 우리 과 우리 조.
와, 아, 조.
어, 네가 팀플이라며.
네, 확실히
소희랑 친해졌니?
소희요?
응.
아, 그렇게 PD님이랑은
잘 말해.
아, 친해졌죠. 확실히 그 아예 아예 얘기를 안 하는 것보다는 카톡으로 주고받았잖아요.
어, 음, 네, 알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
좋아요.
아씨. 아, 네. 뭐야 이거.
소희야, 이름 뭐라고?
뭐로 정했는지 말해줘야 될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저 여기까지 할게요. 음.
아니, 이, 이제 외웠어.
음, 이분은
음.
경훈이.
뭐?
영훈이는 그 옆,
주은이 형입니다. 주은이 형.
네.
저희 여기서 제일 연장자예요. 제일 나이가
예.
어, 어,
많습니다.
네, 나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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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이죠, 어르신.
아, 예,
어르신.
대우를 좀 해주세요.
어르신입니다. 네.
고딩 때도 막 등급 순위가 있잖아요. 이제 순위 때문에 막 보여주잖아요.
음, 음, 그치.
네, 순위 안 보고도 쓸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음,
음.
발표도 많이 하면 사회생활에 도움 되기 때문에.
음, 맞지. 발표, 발표가 하면은 취직해서 어쨌든 간에 취직해서도 되게 뭔가 뭐 이런 거 발표도 많이 하고 하니까 도움이 되긴 되겠지만 하기 싫다.
음.
결과는 2대2.
오.
어,
누가 했어?
접니다.
오,
오, 자기가 또
오.
사회성이 높아진다는 말에 좀
혼자 졌네.
어, 아, 맞아.
흔들렸네.
정원이가 사회성이 좀 부족하긴 하지. <laughs> 형도 같이 해야지.
아, 그럼 이 형은 뭐야?
아, 뭐해. 뭘 어떡해.
동조라도 해야지. 자, 박수.
졸업 후 바로 보건의료정보관리사.
민지 박수 쳐줘. 아, 형 말고. 아, 진짜 형!
아, 씨, 못하겠어. 이게 나을
해라고! 형 5만 원 안 받고 싶어?
받아야지.